안녕하세요. 국민부동산TV의 박 대표입니다. 오늘은 십정 5구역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10정 5구역은 사업시행인가 공고 공람 중입니다. 8월 13일까지고요. 빠르면 8월 말이나 10월까지는 사업시행인가가 나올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전체 단지 배치도이고요. 여기서 39타입은 112세대, 84타입은 611세대, 59타입은 1494세대로 총 2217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84타입의 평면도입니다. A타입, B타입, C타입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59타입의 A타입, B타입, C타입입니다. 여기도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39타입이고요. 39타입은 단일 타입이며 공공임대입니다. 네, 다음은 매물 설명인데요. 이번 매물은 십정 5구역 내에 있는 50평형 아파트로 현재 주인 거주 중입니다. 매가는 3억이며 전용 117.06제곱미터, 대지 49.18제곱미터, 공주가는 1억 3,500이며 가상피는 1억 2,450만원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투자 상담 및 매물 접수는 032-422-1800이나 010-2586-7735번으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